안녕하십니까. 이랜드 방송의 김수빈입니다. 최근 노인 인구가 급증함에 따라 고독, 부양의무, 복지사각지대, 요양 등 다양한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한편 마포노인종합복지관에서는 이러한 노인을 대상으로 행사를 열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에 나와 있는 리포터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마포 노인복지센터 이천십구 가득찬 마켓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어르신들이 즐기는 모습이랑 그리고 저희 자원봉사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저는 오늘 푸드트럭에서 음식을 만들 예정이고요. 저는 오늘 서빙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이따 봬요.
저는 마포노인종합복지단 미소드림 봉사대 김송입니다.
여와 저 마포복지관 미소드림에 근무하는 손정숙입니다.
아,
즐거웠어요.
아주 재밌죠. 예, 이건 할수록 어르신들의 친목도 도모하고 또 우리 주위 아파트 또 젊은 애기 엄마들 어, 너무 보기 좋아요.
음, 네네네. 아, 그쵸. 음, 아, 아, 진짜요? 아,
네네.
아, 처음에 저기는 이제 그 여기를 어, 친척분이 이런 데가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컴퓨터를 배우려고 저는 왔어요.
네네. 아, 네네네. 아, 네네네.
사실은 온 지가 한 근 십 년이 넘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컴퓨터를 배우기 위해서 제가 왔는데 보니까 굉장히 프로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프로가 있고 또 그래서 이제 거기에 하나씩 제가 시간을 짜가지고 참석했습니다.
그쵸. 네네네. 아,
어르신들은 아주 매우 만족하고 있는데 조금은 이제 조금 이런 어르신들 몸이 좀 보통 불편하시면 실컷 사는 게 있잖아.
네네.
일찍 오시면 아홉 시 반부터 실컷 팔거든.
아, 네. 네.
그때 오면 이제 수출을 서가지고 하는데 어르신들이 막무가내로 일을 하는 사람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우리 그 정도, 정정을 해. 하면서 우리가 해요.
네네.
그래서 아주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나요.
저 이제 모든 어르신들이 다 그러겠지만 우리 이제 마포노인 복지관에는 우리, 우리 노년의 세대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이런 너무도 좋은 자, 그 여가를 선용할 수 있고 또 배울 수도 있고 생활할 수도 있고 모든 게 너무 좋은 그런 장소라고 봅니다.
네네네. 어,
그래서 하여튼 저 같은 경우는 이 복지관이 정말 다시 제이의 인생을 다시 시작해주는 그런 아주 좋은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가득 찬 마켓에서 어르신들에게 음식을 전해드리는 일을 했어요. 다른 자원봉사자분들이랑 같이 푸드트럭에서 음식을 만들고 서빙하는 하루였습니다.
사실 봉사를 하기 전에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요. 봉사를 하면서 어르신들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가진 것 같아서 보람이 있었고 어, 힘들다기보다 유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가득 찬 마켓을 통해서 마포 노인복지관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어르신들이랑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르신들이 복지관에서 컴퓨터부터 언어, 그리고 뭐 문화활동까지 여러 프로그램을 활동하신다는 걸 들었어요. 어르신들이 말씀하시면서도 만족도도 되게 높으셨고 당연히 유익할 수밖에 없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하죠. 저는 봉사활동을 하는 게 단지 의무감, 책임감으로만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어, 봉사를 하는 게 뿌듯하고 재미있어야 계속 정기적인 봉사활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마포 노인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은 내가 봉사를 하고 있다는 느낌보다는 어, 어르신들이랑 잠깐 놀고 온 기분이 많이 들었던 봉사활동이었습니다.
어르신들과 이렇게 함께 어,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처음이었고 어르신들도 따뜻하게 대해주시고 또 유쾌하신 분들도 많아서 너무 재미있는 기회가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다음번에도 저는 참가할 의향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저 같은 자원봉사자들이 많이 참가해서 좀 더 어, 건전한 사회 문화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